설교 제목 욕심의 무덤. 마가복음 5장 1절 다시 6절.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신자가 참 경계할 것이 욕심이다. 재물, 노함, 성욕, 공포가 다 그러하다. 세상 사람이 무덤을 만들고 들어가는 자가 많다. 종교는 이것을 위하여 독립되고 힘써 일한다. 뉴욕 같은 도시는 죄악이 가득한 도시였는데 무디 선생이 한번 지나가면 다시 청결하여 진다고 전한다. 저 종교 없는 민족은 참 가련하다. 간음도 도적도 다 죄로 알지 않는다. 이스라엘 백성이 배고파 부르짖어 하나님이 만나를 내려 먹고 고기 먹고 싶어 부르짖어 메추라기를 내려 고기를 먹게 하였다. 그래도 만족하지 않아 고기가 이 사이에 있어 채 목에 넘어가지 않아도 자꾸 욕심을 부리매 하나님이 노하셨다. 큰 병을 내려 강건한 자가 다 죽었다. 그뿐인가 이 백성이 모압에 있을 때 춤추고 즐겨하며 간음을 함부로 범하다가 1만 3천 명이 죽었다 하였으니 이것이 욕심의 무덤이다. 그러나 욕심이 아닌 제사는 하나님이 용서하신다. 부하기는 솔로몬 같은 이가 없어도 그 부가 구원의 방해란 말 들어보지 못하였고 야곱과 같이 부한 이도 하나님이 원치 않으신다는 말을 듣지 못하였다. 다만 하나님을 배반하고 사람을 해롭게 하는 것이 죄란 말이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부익구도 좋고 귀익기도 좋다. 얼마든지 창고가 넘치도록 준다 하셨으니 이것은 욕심이 아니고 은혜이다. 유채화 목사의 말을 들었다. 그의 죽음은 재물로 유하여 된 것이라고 모두들 말한다. 대개 만주에서 사는 자들이 재물로 죽는 자가 많아 한다. 하필 만주뿐이랴 내지에서도 욕심으로 망한 자가 수두룩하다. 이제 우리는 욕심의 무덤이 아니고 주님의 무덤에 들어가기 원한다. 우리 마음의 욕심을 다 내어보내고 가난하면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의 것이라 하였으니 천국이 소유된 자는 주님의 무덤에 들어가 있다가 주가 다시 오실 때 다시 일어나 주를 영접할 터이니 어찌 감사치 않을까? 이 무슨 말인가? 우리의 정과 욕을 십자가에 못 박고 또 무덤까지 장사하여 흔적도 없이 된 후에는 다시 사는 나라로 들어갈 것을 의심 없다.
신암정 진장로는 피난 갔다가 집에 있는 물건을 생각하고 돌아오다가 죽어가는 자의 총에 죽었다. 욕심이 죽음을 부름은 이번 전란에 많이 증거되었다. 우리는 욕심이 죄를 낳는 줄 알고 멀리 피하기를 힘써 피하여야 한다. Aesan Kim Jin Ho 목사의 무화과 설교였습니다.